폭염. 여름철 체온 낮추는 음식 6가지. 무더위에 진짜 좋은 식품들. 요즘 날씨 진짜 미쳤습니다. 밖에만 나가도 땀이 폭포처럼. 당신의 체온을 내려줄 자연 속 냉장고 음식 6가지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수박. 몸속까지 시원한 수분 충전소. 90% 이상이 수분. 탈수 예방에 최고. 콜린 성분이 숙면까지 도와줘요. 더위로 울렁거리는 속도 진정시켜주는 여름 필수템. 두 번째, 배. 갈증 타파. 속까지 시원한 천연 냉각기. 갈증이 심할 때 한 입이면 몸이 살아납니다. 차가운 성질로 열 내리고 이뇨 작용까지. 기관지까지 시원하게 진정시켜줘요. 세 번째, 메밀. 숨은 여름 명약. 기본 성질이 차가움. 더위에 지친 몸을 가볍게. 피로회복. 비타민 B1 풍부. 면역력 up. 네 번째, 매실. 피로회복과 소화 촉진. 여름 건강 핵심 열쇠. 구연산이 피로를 확 날려주고 장 운동 촉진. 소화도 톡톡히 책임집니다. 여름 입맛 없을 때 딱이에요. 다섯째, 삼계탕. 더위에 지친 몸 다시 살아납니다. 인삼, 대추, 마늘, 찹쌀의 콜라보. 떨어진 기력 채우고 면역력도 올려줘요. 무더위 속 보양식 넘버원. 여섯째, 녹차. 여름철 피부와 체온을 동시에 낮추고 기미주근깨 예방하는 천연 항산화 덩어리. 카페인 부담도 적어. 여름에 딱 좋은 차. 더위는 멈추지 않지만 우리는 준비할 수 있어요. 이 6가지로 몸속부터 시원하게 지켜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 챙기는 첫걸음입니다.